하나, 둘, 셋. 잘 다녀오겠습니다.
주인공을 맡은 김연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브이로그 주인공을 맡은 박진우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주인공을 맡은 이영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주인공을 맡은 이다혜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도보에서 브이로그 맡은 박상희입니다.
상희야, 지금 뭐 하는 중이야?
네, 쌀을 뭐라 해야 되지? 네, 밥하고 있습니다. 됐죠? 엄청 엄청.
조금 많은 것 같은데?
안 많아.
안 많다고?
많아?
조금만 버려, 조금만. 어, 됐어, 됐어.
색까지 벌었어.
손 비워줄 수 있겠어? 아니, 이거 하나 써도 돼, 우리?
됐어?
소율은 이거 하나 써도 돼?
서리가 쓰면 서리는. 와, 옆조는 짜장이네. 우리 조 뭐지? 우리 조 뭐죠?
오늘 저녁 김치찌개.
옆조 가서 먹어야 되겠네. 나 내 것까지 해줘. 나도 짜장. 나도 짜장.
지금 요리하고 있어요.
그치? 떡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 야채 하거든?
뭘 찍어?
그렇게 하는데.
응.
자, 내일 1일차에는 안 가잖아.
애들 놀고 있네요. 안녕하세요. 저거 뭐냐, 짜장 떡볶이 다 돼가는데 한번 보러 갈게요.
짠 거는 안 먹습니다.
야, 인사해. 나오냐? 인사해.
오씨. 야, 야, 뒤로 와봐. 이거 유튜브에 나온다. 한결아. 뭐야? 너 누구야? 너 인사해.
오키TV, 오키TV, 알게TV.
야, 너
양파는 깎고 씻어야지.
저 보이지? 저거랑
그 뭐 깎고 씻을까 아니면 씻고 깎아?
아, 따가워.
씻어서 까면 되는 거 아니야?
가연이 주인! 가연이 거 같은데? 가연아, 이거 네 거야. 뭐야, 주인 뭔데? 왜 이래?
게이드 아니냐?
쌤들 건가?
어, 뭐야?
반찬이야 이거?
재밌네.
냉장고 건가?
뭐야? 밀가루. 인사다.
아니야, 그거 쫄쫄이 거야. 새우젓 건데?
새우젓 거라는데?
손톱에 흙 들어갔어.
아니, 이렇게까지 찍어야 돼?
어, 귀여워. 엄청 멋있어. 제 나이는 9살이고 제 이름은 이현진이에요.
저는 온새미학교 중2 박진호입니다.
네, 저는 온새미의 자랑 박상희입니다.
오늘 저녁 뭐 먹었나요?
저희 조는 짜장 떡볶이를 먹었습니다.
저희 조는 오늘 김치찌개를 먹었는데요. 솔직히 옆조 오뎅국이 더 맛있었습니다.
오늘 어땠나요?
언니들이 잘 챙겨줘서 좋았어요.
오늘은 안 걷고 텐트만 치고 해서 저는 편했습니다.
오늘 원래 도보에서는 첫날에도 걸었는데 오늘은 안 걷고 편하게 해서 좋았습니다.
많이 안 걸었어요.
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이번 도보 안전하고 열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.
도보하면서 안 다치고 즐겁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유하. 오, 진짜 되네. 아, 형도 해라. 유하. 네, 오늘은 2일차 처음으로 도보 시작합니다. 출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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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안 보인다.
다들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 출발.
출발. 안녕.
보이세요?
아, 벌레, 벌레. 인사 좀 하지?
아하.
뭐라고?
Hi.
뭐라고?
Hi.
HI. 저희는 지금 산책로 쪽으로 가고 있고요. 저희가 가는 쪽은 산책로가 아니라 산입니다.
오늘 일정 모릅니다. 25km?
오늘 장안산 가는 코스.
장안산? 힘들 것 같네요.
장안산 쉽지 않나?
장안산 어렵지 않나? 산이면 어렵지 않나?
내가 2바로 갔어. 그때 혜윤이가 1바고.
와, 와, 시원하다.
봄씨.
시원하네요. 힘들었는데 정상 같은 곳에 오니까 이제 체력이 다시 100%가 됐습니다.
그게 비 아니야?
파프리카야?
이건 비. 넌 이제 민초에서 애플민트로 가는 거야? 근데 페퍼민트잖아, 네가 말한 거 아니야?
보겸씨,
네.
지금 기분이 어떠시죠?
너무 좋아요.
아, 너무 좋군요. 재훈씨, 지금 기분이 어떠시죠?
와, 경치 좋다. 내 이런 곳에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? 내 전용차가 저기 있네.
바늘띵을 할게요. 저한테 주세요.
너도 한 입 먹어보라. 그래. 오늘의 게스트 박서준. 조회수가 안 나올 예정. 먹어볼게요.
맛 없어 보이네요. 저는
맛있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못하겠어요.
낭만상이 어디 갔어?
여기 돌멩이.
힘들어서 못함. 서준이로 체인지.
간식 먹자.
상이야, 서준아.
불렀어?
그게 도대체 주인이 내 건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. 내 건 다 먹었던데, 오늘. 나 올릴 거야? 이미.